여러분, 연애하면서 이런 생각 해보셨죠? 이 사람 정말 믿어도 될까? 연애는 시험 기간이 아닙니다. 불안과 눈물 대신 행복과 성장을 주는 진짜 진국 남자를 만나는 비결. 오늘 백 퍼센트 안심하고 사귈 수 있는 남자의 결정적인 여섯 가지 특징을 공개합니다. 특히 마지막 여섯 번째 특징은 나쁜 남자에게 속기 쉬운 분들이라면 절대 놓쳐선 안 됩니다. 남자든 여자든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내 삶을 긍정적으로 바꾸고 힘든 순간에도 기댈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함께하면 편안하고 함께 성장하는 진국 남자죠. 만약 지금 여러분 주변에 이런 남자가 있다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이 연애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자기 통제력이 강한 남자입니다. 주변에 보면 평소엔 세상 달콤하다가 갑자기 폭력적인 공격성을 보이는 남자들 있죠. 뚜렷한 이유도 없이 하루는 왕자님, 다음 날은 잔인한 괴물처럼 돌변해요. 이런 사람들은 감정을 스스로 컨트롤하지 못하고 극단적으로 표출하며 주변을 감정적으로 지치게 만듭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경고 신호, 썸 단계부터 나를 소유하려는 듯 주변 친구들을 심하게 경계하고 과도한 질투심을 드러낸다면 조심하세요. 데이트 폭력 가해자들은 남들보다 무려 이십구 퍼센트나 더 큰 질투심을 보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아직 사귀지도 않는데 너 내 거야 식으로 내 주변을 정리하려 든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통제와 소유욕입니다. 진국인 남자는 달라요. 다툼이 있어도 소리를 지르거나 극단적인 행동 대신 침착하게 대화하며 서로의 의견을 지혜롭게 조율합니다. 이 조율 능력이야말로 연애의 가장 큰 열쇠입니다. 두 번째, 웨스턴 워싱턴 대학 설문조사에서 여자들이 남자에게 가장 바라는 장점으로 신뢰가는 성격이 일 위였다고 해요. 즉, 여자들은 믿을 수 있는 사람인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말만 번지르르하고 사소한 약속조차 지키지 않는 남자에겐 신뢰가 쌓일 수 없죠. 신뢰를 주는 남자는 자신이 한 말과 행동에 책임을 집니다. 또한 불필요하게 오해를 만들 만한 행동을 하지 않아요. 굳이 여사친을 자주 만나거나 회식 자리에서 다른 이성과 선을 넘는 친밀감을 보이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자친구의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 상황 자체를 만들지 않으려는 노력, 그것이 바로 진국이 주는 안심입니다. 세 번째, 당신을 평가하거나 억누르지 않는 남자입니다. 늘 당신을 비판하고 행동, 말, 심지어 옷, 스타일까지 지적하는 남자 옆에 있다면 어떨까요? 늘 살얼음판을 걷는 것처럼 불안하고 주눅 들게 됩니다. 이런 남자는 대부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는 동반자를 원해요. 함께 있으면 당신은 이십 번 이상 생각하게 될 겁니다. 갑자기 말이 없어지고 그의 얼굴 표정만 살피게 되죠. 지배적이고 자기 도취적인 성향이 강한 이 남자들은 세상 모든 사람이, 특히 자신의 연인이 자신이 생각하는 방식대로 행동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기억하세요. 아무리 돈이 많고 성공한 남자일지라도 이런 남자와는 절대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당신을 있는 그대로 봐주고 당신의 개성을 사랑해주는 남자가 진짜 멋진 남자입니다. 네 번째, 항상 긍정적인 남자입니다. 부정적인 사람은 매번 불만이나 남의 뒷담화 같은 부정적인 감정을 주변에 쏟아냅니다. 그리고 이 감정의 전이는 듣는 사람의 삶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당신의 남자친구가 매번 불평불만을 쏟아낸다면 당신의 삶 자체에도 부정적인 악영향이 쌓일 겁니다. 진국인 남자는 다릅니다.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생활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면 당신의 생각과 행동도 더 밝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연애는 긍정의 에너지를 주고받는 관계여야 합니다. 다섯 번째, 상대방을 존중해주는 남자입니다. 관계가 편해질수록 서로 함부로 대하거나 무시하기 쉬워요. 하지만 작은 행동이나 말 한마디에도 그 사람의 인성이 드러나는 법이죠. 연인 관계에서 다툼이 없을 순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상황을 어떻게 푸느냐입니다. 자신의 의견만을 고집하는 대신 상대방의 입장과 의견을 이해하고 존중하기 위해 노력하는 자세, 이 상호 존중이야말로 관계를 성숙하게 만들고 결혼을 결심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 될 겁니다. 인성이 바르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남자는 안심하고 만남을 이어가세요. 절대 속으면 안 되는 부분이니 집중해 주세요. 여섯 번째는 과도하게 집착하지 않는 남자입니다. 심한 외로움, 거절에 대한 불안감, 과도한 이성 경계, 의심하고 떠보는 행동. 이것이 바로 집착입니다. 문제는 썸 단계에서 이런 행동을 나를 너무 좋아해서라고 착각하기 쉽다는 겁니다.
마치 나를 향한 열정의 증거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하지만 명심하세요. 연인이 되기 전부터 집착한다는 건 당신을 소유하고 싶어 한다는 증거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당신을 감시하고 억압하며 자신의 소유물처럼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집착이 심한 사람과 연애를 시작한다는 것은 힘든 연애, 최악의 경우 데이트 폭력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경고 신호입니다. 당신의 개인적인 공간과 자유를 존중해주는 남자야말로 진국입니다. 지금까지 안심하고 사귈 수 있는 진국 남자의 여섯 가지 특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릴게요. 일. 자기 통제력이 강해 극단적으로 행동하지 않는다. 이. 굳건한 신뢰를 준다. 삼. 당신을 평가하거나 억누르지 않는다. 사. 항상 긍정적이다. 오. 상대방을 존중해준다. 육. 과도하게 집착하지 않는다. 연애는 나를 갉아먹는 싸움이 아닙니다. 이 여섯 가지 특징을 가진 진국 남자를 만나서 불안함 대신 진정한 행복을 찾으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이 여섯 가지 특징을 가진 멋진 남자친구가 있다면 댓글로 자랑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